이스라엘 백성들의 금송아지 숭배 사건 이후 하나님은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너는 내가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백성과 함께 여기를 떠나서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여 네 자손에게 주기로 한 그 땅으로 올라가라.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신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내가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백성이라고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과 전혀 상관이 없는 듯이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보다 앞서 하나님의 사자를 보내서 가나안 족속을 쫓아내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나안 땅을 주시겠다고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가나안에 대한 약속은 지키시겠다고 하셨습니다. 하지만 가나안 동행은 거부하셨습니다. 하나님은 동행 거부의 이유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너희와 함께 올라가지 아니하리니 너희는 목이 곧은 백성인즉 내가 길에서 너희를 진멸할까 염려함이니라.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하다가 화가 나서 그들을 진멸할지도 모른다는 것이 이유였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죄에 대해서 분노가 온전히 풀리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죄를 온전히 회개하지 않음으로 인해 그들과 함께 하실 수 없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함께하지 않겠다고 말씀하시는 의도는 무엇이었을까요? 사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하고 싶었습니다. 그럼에도 함께하지 않겠다는 것은 함께하고 싶다는 역설적인 표현이었습니다. 함께하고 싶으니 죄를 깨닫고 깊이 회개하라는 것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여호와 하나님은 두려운 분이었습니다. 그 두려운 하나님의 간섭과 통제를 받지 않고도 약속의 땅에 이르게 된다면 이스라엘 백성들 입장에서는 더 좋은 일일 수도 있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부재가 정말 편하고 좋은 것일까요? 성도들에게 가장 무서운 상황은 하나님의 부재입니다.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부재는 곧 파멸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않는 인생은 아무런 가치가 없습니다. 하나님 없는 성공보다 더 무서운 것은 없습니다. 이에 대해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는 그들이 요구한 것을 그들에게 주셨을지라도 그들의 영혼은 쇠약하게 하셨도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 목이 곧은 백성이라고 하셨습니다. 목이 곧다는 것은 멍에를 매지 않으려고 거부하고 버티는 황소의 모습과 하나님의 뜻을 따르지 않으려고 버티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이 다르지 않다는 것입니다. 지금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쩔 수 없이 끌려오고 있지만 그들은 갖고 있는 금 장신구를 가지고 언제라도 또다시 금송아지를 만들 만큼 고집이 센 백성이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되면 하나님은 어쩔 수 없이 이스라엘을 진멸시켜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가나안 동행을 거부하신 것입니다. 모세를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통곡하며 회개하였고 한 사람도 자기의 몸을 단장하지 않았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진심으로 회개하자 하나님은 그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는 목이 곧은 백성인즉 내가 한순간이라도 너희 가운데에 이르면 너희를 진멸하리니 너희는 장신구를 떼어내라. 그리하면 내가 너희에게 어떻게 할 것인지 정하겠노라. 하나님의 말씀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장신구를 모두 떼어냈습니다. 모세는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않으면 한 걸음도 가지 않겠다며 하나님 없는 성공을 거부했습니다. 모세는 먼저 자신과 함께 하시는 은혜를 구했고 이어서 백성들과 함께 하시는 은혜를 구했습니다. 하나님은 두 가지를 다 허락하셨습니다. 모세는 하나님의 응답에 만족하지 않고 하나님의 영광을 보여달라고 구했고 하나님은 모세에게 얼굴이 아닌 등만 보여주셨습니다. 그 이유는 죄성을 지닌 인간이 하나님의 거룩하신 얼굴을 보면 감당하지 못하고 죽기 때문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감당할 수 있는 피조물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사람들은 수단, 방법을 가리지 않고 성공을 추구합니다. 우리는 하나님 없는 성공의 헛됨과 위험을 알고 경계해야 합니다. 예배를 드리지 않아도 사업이 잘 되고 기도하지 않아도 성공했다면 우리는 슬퍼해야 합니다. 성공 같아도 성공이 아닙니다. 하나님 없이 이룬 성공은 복이 아니라 도리어 저주입니다. 성공보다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과 동행하는 일입니다. 하나님 없이 성공하기보다는 차라리 실패할지라도 하나님과 동행하기를 선택해야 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동행을 거부하신 이유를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우리도 동행을 위해 힘쓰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